결혼한 지 불과 넉 달, 세상 누구보다 행복해야 할 신혼부부가 그날 밤 해변 모래사장 속에서 함께 발견됐습니다. 그들의 발만이 모래 위로 삐죽 솟아있었죠. 상처 하나 없는 몸, 동시에 멈춰버린 호흡. 마치 누군가 그들을 조용히 완벽하게 땅속에 숨겨버린 것 같았는데요. 이건 우연한 사고였을까요? 아니면 누군가의 은밀한 계획이었을까요? 이천십일 년 일본. 그 당시는 동일본 대지진으로 거대한 쓰나미가 휩쓸고 간 직후였습니다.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이를 잃었고 자연의 힘 앞에 한없이 작은 존재라는 걸 온몸으로 느끼던 때였죠. 그래서였을까요? 언제 죽을지 모른다면 지금 이 현재를 사랑하는 이와 살아가고 싶다며 결혼을 서두르는 커플들이 많았습니다. 데무라 유우키와 리사 씨도 당시 같은 마음이었는데요. 이 둘은 스물세 살 동갑내기로 학창시절부터 사랑을 키워왔었죠. 그들 역시 재해의 참상을 눈앞에서 겪은 뒤 더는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 않다 결심했습니다. 그리고 그해 사월, 이들은 수많은 친구들의 축하 속에서 결혼식을 진행했는데요. 오랜 사랑의 결실이었기에 결혼사진 속 두 사람은 세상 그 누구보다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. 이후로 이어진 달콤한 신혼, 출근길의 짧은 배웅과 퇴근 후 따뜻한 밥 한 끼, 누군가에겐 소소한 일상이었지만 그들에겐 무엇보다 소중한 선물이었죠. 그 행복 속에서 어느덧 사 개월이 흘렀고 결혼 후 남편의 첫 생일이 곧 다가왔는데요.
이번에 내가 평생 기억될 이벤트를 준비할 거야.
그녀는 친한 친구 여섯 명을 불러 남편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계획했습니다. 장소는 두 사람이 자주 걷던 조용한 바닷가.
여기라면 완벽해.
그녀는 확신했죠. 팔월 이십칠일 생일 이벤트가 있던 날 리사 씨는 남편인 유우키와 함께 오붓한 시간을 보내며 저녁을 먹었습니다. 그리곤
여보, 우리 바닷가 산책할래?
리사 씨는 남편의 손을 잡은 채 함께 해변을 걷자고 제안했죠. 잔잔한 파도 소리만 들려오는 바닷가, 불빛 하나 없는 모래사장은 기묘할 만큼 고요했습니다. 이 상황을 멀리서 지켜보던 친구들은 기대에 찬 목소리로 얘기했는데요.
이제 곧 올 거야.
놀라면 진짜 웃기겠다.
유우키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저 알 수 없는 기대에 들떠 웃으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. 그렇게 몇 걸음 걸었을 때 이벤트의 시작을 알리는 듯 놀란 비명이 바다 위로 퍼졌고 지켜보던 친구들은 모두 성공했다는 기쁨으로 웃으며 달려왔는데요. 그런데 그 부부에게 가까이 간 순간 모두 몸이 굳은 채 얼어붙고 말았습니다. 누군가는 비명을 지르며 뒷걸음을 쳤고 누군가는 절망에 빠진 듯 눈을 크게 뜬 채 숨을 삼켰죠. 그들이 마주한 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끌려가듯 모래사장 속으로 서서히 삼켜져가는 신혼부부의 차가운 몸이었습니다.
이번 사건은 모든 게 미스테리했습니다. 사건 현장은 지나치게 깨끗했고 어떠한 원한 관계도 전혀 드러나지 않았는데요. 그리고 무엇보다 기이한 건 한 커플이 나란히 모래 속에 파묻혀 있었단 사실이었죠. 마치 누군가 거꾸로 꽂아둔 듯 발끝만이 모래 위로 삐죽 솟아 있었습니다. 저희는 곧바로 경찰에게 시신 감식을 요청했고 그 결과 사인은 질식사, 몸에는 상처가 하나도 없는 상태였는데요. 이 말은 즉 산채로 모래사장에 파묻혔고 모래 무게에 눌려 서서히 숨이 멎었단 거였죠.
탐정님, 성인 남녀 두 명을 동시에 묻는데 어떻게 저항 흔적이 하나도 없을 수 있죠?
저 또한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. 피해자들이 애초에 저항할 생각조차 못한 상황이 뭐가 있을지 고민했는데요. 믿을 만한 사람, 즉 이미 아는 사람이 접근해 무방비 상태에서 범행을 저질렀다는 가정이 세워졌죠. 하지만 그렇다 해도 단 한 줄의 상흔도 남기지 않고 두 사람을 동시에 파묻었다는 건 여전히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이었습니다. 가장 먼저 용의선상에 오른 건 아내 리사 씨의 친구들이었습니다. 혹시 밝혀지지 않은 원한 관계가 있었던 건 아닐까 의심이 제기됐죠. 만약 피해자들이 친구들에게 속아 이벤트인 줄 알고 해변에 나왔다면, 그리고 친구 중 누군가 술이나 수면제를 이용해 부부를 무방비 상태로 만들었고 그 후 깨어나기 전에 모래 속에 파묻었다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였습니다. 그러나 경찰 조사 결과 이 가설은 곧 무너졌는데요. 현장에는 부부의 발자국만 남아있었기 때문이었죠. 또 하나의 가설인 동반자살. 하지만 자살이라면 반드시 징조가 있어야 했습니다. 동기, 유서 혹은 남겨진 흔적, 특히 동반자살이라면 반드시 남는 무언가가 존재하죠. 그러나 이번 사건은 너무나 깨끗했습니다. 그 어떤 피해 흔적도 이유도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. 결국 답은 언제나 현장에 있을 수밖에 없기에 저희는 다시금 해변으로 향했죠. 서로의 손을 잡고 나란히 그리고 동시에 마치 모래 속으로 빨려 들어간 것 같았던 모습. 그 상황을 다시금 상상하며 바다를 바라보다가 불현듯 한 장면이 스쳐갔습니다. 파도가 부서지고 모래가 쓸려 내려가는 바닷가. 김 형사님, 우리는 지금까지 진짜 용의자를 보지 못했던 거네요. 해변에 쌓은 모래성은 언제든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 사건도 마찬가지였죠. 누군가가 피해자들을 파묻은 게 아니라 자연 환경에 이끌려 모래성이 무너지듯 모래가 두 사람을 집어삼킨 겁니다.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리사 씨는 남편의 첫 생일을 위해 평생 기억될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며칠 전 티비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연예인을 구덩이에 빠뜨린 뒤 불꽃놀이로 감동을 주는 장면이 떠올랐죠. 그 아이디어를 현실에 옮기려 했습니다. 친구 여섯 명과 함께 깊이 이 점 오 미터의 구덩이를 파고 바닥에는 매트리스를 깔고 위에는 파란 비닐을 덮은 뒤 모래로 위장했는데요. 계획은 간단했습니다. 남편 유우키 씨가 빠지는 순간 친구들과 함께 폭죽을 터뜨려 생일을 축하해주는 것. 하지만 그날 밤 어둠 속에서 리사 씨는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지 못했고 결국 남편과 함께 자신이 만들어둔 구덩이 속으로 떨어져 버린 겁니다. 두 사람은 머리부터 추락하기 시작했고 결국 주변 모래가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며 순식간에 매몰됐죠. 그들의 숨이 막히기까지 단 오 분.
십오 분이면 뇌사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. 하지만 친구들은 즉시 구조대를 부르지 않았습니다.
우리가 직접 구할 수 있어!
피해자의 친구들은 맨손으로 모래를 퍼냈고 그렇게 흘러간 사십오 분. 골든타임은 이미 지났고 결국 구조대가 도착했을 땐 총 두 시간이 흘러 있었습니다. 안타깝게도 부부는 그 자리에서 숨진 채 발견된 거죠. 언론은 이 사건을 앞다투어 보도했습니다. 안전불감증의 비극, 예능 모방이 만든 참사, 그리고 뒤늦은 구조지연. 남편의 어머니는 구조대를 늦게 부른 피해자의 친구들에게 소송을 제기했지만 고의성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. 남은 건 친구들의 끝없는 죄책감뿐이었죠. 결국 이 사건은 한 여성의 사랑, 친구들의 망설임, 그리고 어리석은 호기심이 겹쳐진 끝에 순식간에 비극으로 번져버린 것이었습니다. 사건은 그렇게 끝난 듯 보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. 현장을 목격한 몇몇 사람들은 부부가 함정을 알고도 스스로 뛰어든 것 같다며 유키 씨가 모래 위를 장난치듯 맴도는 모습이 분명히 보였다고 말했죠. 진실은 여전히 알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그날 밤 두 사람은 웃으며 죽음으로 걸어 들어갔다는 사실인데요. 이 사건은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남겼습니다. 티비 예능의 무분별한 모방에 대한 비판, 해안가 안전 규제 논란, 그리고 골든타임의 중요성까지. 스물세 살, 가장 빛나야 할 청춘의 시간은 그 자리에서 영원히 멈춰버렸습니다. 평생의 선물이 되어야 했던 그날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자리엔 끝내 설명할 수 없는 침묵만이 남아있습니다.
Running through the dark, trying to find.